이 팀이 돈 벌러 나왔어요.
딱 그 멤버만 여러분들이 보더라도 사실 양심이 좀 터졌다.
아, 일단 미로, 그리고 루밍짱, 안산저격수, 빅헤드.
네.
그랜드마스터 출신들 아닙니까?
금화 출신, 뭐 현금화는 아니신 분들도 물론 지금은 있지만은 금화를 한번 찍어봤던 분들만 일단 네 분이 좀 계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저 미로 같은 경우에 이제 팀장.
네. 자, 세 번째 팀 바로 에어컨 팀인데 어, 지금 보시면 일단 뭐 에프피에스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이태준 선수 있고, 아, 그리고 뭐 실프.
네.
아, 일단 뭐, 아니 근데 뭐 지면 지는 거고 그냥 합시다.
음.
사실 맞아 맞아. 음, 음.
일단 뭐 준다는데.
쿨하게 합시다. 쿨하게.
이벤트 전이니까.
이번 두 팀은 좀 다르죠, 경기 방식이.
이 결승전에서는 양 팀한테 다 줍니다.
그렇죠.
양 팀한테 다 줘서 서로 간의 특정 인물 한 명씩 특정 직업군, 특정 포지션으로 고정을 해놓을 수 있어요. 이건 아예 고정으로 처음부터까지 다 끝까지 적용이 되는 거고, 중간중간에 이제 일 세트 끝났을 때 영웅 밴, 뭐 이 세트, 삼 세트 끝났을 때의 영웅 지정, 이런 것들이 계속 다 적용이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드디어 결승전을 시작할 텐데
미로 대 이태준 팀이에요.
그렇습니다.
이 두 명은 또 같은 팀, LUNATIC-HAI 시절에 활약을 해오던 동료들 아니겠습니까?
어? 루나틱 그렇죠.
지금 이제 스트리머지만 둘 다.
현재 대한민국 최강팀입니다. 여러분, 루나틱하이입니다.
LUNATIC-HAI, 미로, 이태준.
결승에서 상대팀으로 만났네요.
결승의 상대팀으로 만났어요.
오, 이것도 재미있는 스토리가 하나하나씩 쌓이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경기 보실 준비 되셨나요?
바로 가야죠.
경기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오버워치 스트리머 대난투 결승전 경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못했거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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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일단 일단 화이팅!
한번 약간 네, 화이팅!
화이팅!
레킹볼 선진이.
네.
위도.
어, 위도 있다.
위도 이 층에 떴다. 우와, 겁나 아파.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위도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안 들어가도 돼. 안 들어가도 돼.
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아, 이렇게 그렇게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가 안 들어가도 되는 턴이야. 막 우리가 안 들어가도 되는 턴. 힐 밴, heal ban, heal ban, heal ban.
오케이, 들어가기 가능? 지금 가능? 슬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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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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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우. 나 야타한테 엄청 맞았어.
맥클 먼저. 맥클 피해, 맥클 피해.
우리 머리 위에 야타.
모이라 컷. 할만해.
오리사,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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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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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오케이,
야, 방에 야타, 방에 야타, 방에 야타, 방에 야타.
방에 야타. 오케이, 방 안에 야타. 어, 그 방 안에 야타.
오케이, 여기.
나이스. 잡을 수 있나?
야타 컷.
잠깐만, 살 수 없을 것 같은데? 괜찮아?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딜라인 굉장히 잘 물었어. 이번 턴에 윈서 뽀.
자, 그리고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뽕 줄게, 뽕 줄게, 뽕 줄게 이거.
아직 아니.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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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모이라 컷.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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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쏘리, 쏘리. 깨워버렸어.
나이스. 궁금한 궁금한.
아, 궁금한, 궁금한.
윈서 윈서까지.
솜브라. 거점.
거점.
소개팅. 솜브라 빠졌음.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솜브라 컷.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점프.
진짜 뛰었다.
기다려보세요.
나 버리고 그냥.
이거 거점으로 빼, 거점으로. 지금 석양 켰으니까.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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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아, 아, 아,
안 돼.
아이고, 괜찮, 괜찮. 아이고, 나도 야타.
아, 타이밍.
야타 가벌린다 지금.
응. 잠깐만. 어디?
아이고 차분히 하지. 차분이에요, 차분히. 먼저 들어갔어.
아, 이거 필 먹는 건.
야타 컷.
아, 진짜.
힐러 다 컷.
둠피.
둠피, 둠피.
아, 나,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저 이거 녹아요, 저 이거 녹아요.
아, 이거 죽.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컷, 맥크리 컷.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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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거점.
힐러, 힐러, 모이라, 모이라, 초계피. 모이라 컷. 모이라 잡아놨음.
할만해. 오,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어,
오리사 보는 좀.
아, 집중했어야 되는데. 와.
와, 이걸?
아, 이거 까비, 까비.
아, 근데 이거 나 버리고 진짜 포커싱해서 잡아야 되는 건데.
이거 내가 말하는 것만 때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말하는 것만 때려요.
그러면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응.
아까.
화이팅.
가자.
네, 조합 똑같아.
잠깐만.
어, 나 녹았다.
아이고.
아이고.
오른쪽인데?
끌려가지고. 저거에 끌렸네.
옆에 심해, 심해.
맥크리, 맥크리 컷.
응.
나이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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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포탑 구했어.
미, 미로님 초계피. 시그마 초계피.
응.
아, 야타 너무 아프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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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는.
야타 혼자다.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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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어, 잘랐어, 잘랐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야타 너무 잘해. 야타, 우리 왼쪽, 왼쪽.
응.
야타 컷.
나이스, 야타 컷.
빨았음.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당겨, 앞으로 당겨.
어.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오리사부터, 오리사부터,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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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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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죽였어, 죽였어.
위에 맥크리 딜 조심.
응.
일단 모이라 컷. 모이라 잡아놨어요.
맥크리, 맥크리.
맥컷.
시메트라 이거 포탑? 어, 거점에.
자, 천천히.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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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이거 탱커 빼봐. 탱커, 어.
해보자.
확인.
끝까지 들어가, 끝까지 들어가. 빼빼빼빼빼빼빼. 아, 너무 들어갔어, 너무 들어갔어.
아, 죽었다.
아이고, 나 힐 구슬 없다.
아, 너무 빨렸다, 이거.
어.
너무 빨리 들어와.
이거 최대한
오리사 웬만, 오리사 앞으로 웬만하면 들어가지 말아봐요.
네.
버틸 수 있어, 이거. 아, 뭐야, 맥크리가 죽었네?
어, 버티는 중, 버티는 중. 아이고.
안 돼!
아이고, 아, 이거. 힐 밴, heal ban, heal ban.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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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 돼, 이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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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녹여, 녹여. 야타, 야타. 좋아.
맥크리
응?
내려왔어요.
젠야타 초계피.
리퍼 뒤에.
뒤에 리퍼?
리퍼 뒤에.
어?
모이라 다운, 모이라 다운.
일, 일, 일. 오. 컷.
오, 오리사 컷.
리퍼 컷.
오리사 컷.
어?
리퍼 잡았음. 거점 먹을게요.
응.
나이스. 시그마 턴.
뭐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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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야타 조심? 맥크리.
야타 컷. 야타 잡았음. 야타
잠깐,
어, 나이스.
잡았어.
잠깐, 잠깐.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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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나이스.
어, 할 수 있, 할
저 이번 다 궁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이겼어. 이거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잘하고 있어. 다들 잘하고 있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laughs>
그냥 이 조합으로 가죠. 잘하고 있는 걸로 가죠, 그냥. 뒤쪽으로 도는 소리.
저거 태준님 혼자 있어.
괜찮아, 괜찮아. 나 혼자 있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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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맥크리 초계피.
응?
맥크리 피. 케어 받았음.
까비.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살살 들어가도 돼. 어. 땅도 조심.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어.
나이스.
거기, 뿡아, 거기, 으, 케어해.
맥크리 컷, 맥크리까지 컷.
절대 케어해. 어.
제다 초월!
야타 초월.
힐 밴, 힐 밴, 힐 밴부터, 힐 밴부터.
어, 이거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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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지금 저거 컷.
어.
뭐야 저거 힐러.
거점 먹고, 거점 먹고, 거점 먹고.
이게 초월 뺐어.
응.
그리고 궁분배를 잘해야 돼요.
음, 초월도 빠졌고.
네.
제가 우클릭으로 모아줄 테니까 거기다가 궁 써볼래요, 시그마님?
네. 저 궁 이십, 이십오 퍼요. 이십이 퍼.
응.
우클릭으로 모아줄게요. 걷다 궁 써봐요.
응.
궁 온이요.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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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이스!
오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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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인. 맥크리 개피,
시그마부터 빨리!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개피.
맥크리 개피.
아, 궁금한, 궁금한, 궁금한.
아, 그거 아깝다.
어, 공 이제 그만.
오른쪽에 오리사 도는 거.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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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리사 개피. 오리사 컷.
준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까비.
오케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타 못 잡나?
어, 천천히 와. 어, 어.
야타 초계피.
야타 힐 밴. 빼, 빼, 뚜띠 빼, 뚜띠 빼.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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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살았어, 살았어. 그것만 잡아줘.
그거 맥크리 돌았어, 맥크리. 도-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못 잡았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분명히 말해서 빼야 돼. 다 빼야 돼, 빼야 돼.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확인.
걱정하지 마.
어, 어.
야타 계속 딜하면서
아, 미안해.
아.
아, 모이라, 모이라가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시프트가 없었어.
까비, 까비, 까비.
지었어, 지었어, 지었어.
하나, 둘, 셋, go!
잠깐만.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힐, 시그마 가능한가?
어, 해볼만해, 해볼만해.
야타커.
태준님 뒤에! 태준님 저 뒤에!
아, 뭐야! 아, 나 실수.
어우.
미안, 미안, 미안.
아이고, 아이고.
하나 컷!
맥크리 컷.
맥크리 컷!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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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들어가야 돼.
맥크리 컷! 맥크리 컷!
거점 들어가야 돼. 거점 들어가야 돼. 거점 들어가야 돼. 거점 들어가야 돼.
들어갈 필요가 없어.
들어가야 돼.
나이스.
Nice care.
해볼만해, 해볼만하다.
삐부 나이스, 삐부 나이스.
Care nice, care nice.
어, 나이스, 나이스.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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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아, 나 죽었다. 근데 그 하나, 라스트, 둠피.
또 둠피 개피, 둠피 개피. 둠 개피, 둠 개피.
어. 아, 거점에서 비빈다.
둠 컷.
나이스.
아, 이거 빼야겠는데?
야, 들어가서 방벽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빼지 마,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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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석양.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모이라 컷, 모이라 컷.
어. 이거 맥크리 좀 같이 포커싱 해주라.
야타, 야타 오른쪽에 있어.
오케이.
야타 머리 한 대.
야타 오른쪽이야. 어.
확인.
오케이, 빠졌어. 야타 빠졌어.
응.
오리사 머리 한 대.
응.
야타 또 오른쪽, 야타 또
좀만 빼봐, 좀만 빼봐.
오리사 재웠고 오리사 재워놨어.
오른쪽. 시그마도 오른쪽. 아, 시그마도 오른쪽.
어, 어, 지금.
방벽 좀.
응.
오케이, good. 왼쪽 뒤쯤에 둠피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다 돈다, 그쪽으로.
아, 둠피 거점에 있어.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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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맞아.
아니야, 아니야.
둠피 거점에.
호, 시그마 좀만 빼봐. 오리사 있는 쪽으로 빼봐.
둠피 반피. 맥크리 컷.
둠개피, 둠개피, 둠피 개피.
둥지개피, 둥지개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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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모이라 개피, 모이라 개피, 모이라 개피.
어, 할만해, 할만해.
딜라인, 딜라인, 딜라인 잘라놨어, 딜라인 잘라놨어.
어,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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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모이라 컷, 모이라 컷, 모이라 컷.
나이스! 나이스 연계!
나이스!
이거 이겨!
나이스!
와!
나가! 어!
나이스! 우리 이길 수 있어, 할만해! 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와!
오케이, 진짜.
와, 뽕이님이 근데 시그마 진짜 잘한다. 뭐야?
리얼 잘했어, 진짜로.
아, 다 닥터님이죠, 이거.
야, 젠야타 끝거리에 나왔어.
와,
와, 시그마 진짜 잘하시는데?
야,
야!
레전드.
아, 우리 내가 보기에는 우리 계속 이 조합으로 가야 돼.
이럴 수가.
진짜 잘하고 있어.
아니, 맞아, 맞아.
피드백이 바로바로 돼. 진짜. 뭐가 실수가 나와도
네.
어, 어, 바로 또 했었다고.
어.
젠장.
내가 내가 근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가지고 두 번 실수하긴 했어. 세 번인가?
아이, 괜찮아요.
아니야, 커버 쳤어.
이겼으면 됐어.
아,
응.
아, 우리 하나 밴된다.
네.
아니, 근데 우리가 오리사를 밴당하면은 윈스턴 레킹볼 해도 되고,
네네. 어, 맞아.
응, 응.
약간 우리가 탱커 폭이 넓어서.
예, 우리는 지금 뭘 밴당하든 상관이 없어.
유, 어. <clears throat>
아, 나 세수 한번 하고 와야겠다.
아, 아나 밴을 하네. 와.
야타 할게. 야타 야타. 야타 하면 돼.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음.
야타 모이라 하죠. 네.
음.
태준 형이 야타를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에임으로 잡으면 되니까.
음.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너무 잘하고 있다고, 젠장.
화이팅!
뒤에, 뒤에 스마트파. 어.
뭐야?
와, 엄청 아프다.
일단 방벽 했음?
어, 오케이, 오케이.
심해 개피, 심해 개피, 심해 개피.
메이필!
음.
메, 메이피, 메이도 피해.
케어 받았어, 케어 받았어.
어.
오케이. 나 뒤로 한번 돌게.
잠깐만, 아이고.
어, 나 녹았다.
메이 진짜 피해. 메이 컷.
미안, 미안.
메이필! 메이필!
잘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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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메이 컷.
아나필.
어.
아나, 아나컷.
나이스!
아닌데?
잡았어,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어, 잠깐만, 힐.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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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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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어, 뚜띠 뒤로, 뚜띠 뒤로.
뒤로. 실프님도 뒤로. 이제 우리 메이 벽에 그냥 같이 때 융화로 먼저 이니시 걸면 돼요.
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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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타.
어.
심해필, 심해필.
어, 내가 자를게, 내가 자를게.
이럴 때는 살짝 조금 더 압박해도 돼요. 오리사가 없으니까.
네.
융화 안 써도 돼요. 쓰지 마요. 융화 쓰지 마요.
네. 네.
메이 스킬 빠졌어.
오케이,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잠깐만, 이거 뚜띠 힐 좀.
천천히. 이거 오른쪽에 오리사 거기 보지
아, 실프 또 앞으로 가, 가면 안 돼.
어, 미안, 미안, 미안.
말고 오리사를 봐요. 거기 보지 말고 오리사를 봐요.
네.
아나도 고립됐어, 아나도 고립됐어. 오케이, 융화 써야 돼, 융화 써야 돼.
서슴, 서슴, 서슴.
아이고.
다 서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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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아나필.
된다.
와.
아이고, 이거 너무 어그로 끌렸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빨려 들어갔어요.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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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려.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
이거- 에이!
방벽 때문에 딜이 안 들어가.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아, 아깝다.
아, 최대한 봤는데.
아. 와, 이거 답이 없네. 아, 내가 이거 딜각이 아예 안 나오니까 어, 너무 힘들다.
음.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약간 넓었으면은 아, 할만했는데.
까비, 까비.
일 대 일이에요. 괜찮습니다.
응, 응.
원점으로 돌아간 거예요.
맞아, 맞아. 잘했음, 잘했음.
아, 선수 한 명에게 고정으로 사용할 영웅.
아니면 이렇게 하면은 편해지네. 빅헤드님을 메르시로 고정하면 저기 꽃빈님이 힐 자리가 없잖아. 왜냐면 안사님 힐러로 고정이니까 룰에.
그렇기도 해.
어,
그럼 이- 그럼 야타 거의 야타 메르시 아니면 아나
아.
어.
그거던가.
야타 메르시로 하고 꽃빈님이 탱이나 딜로 가게 되지.
아, 그러네.
오.
근데 저기 딜러는 약해질 수밖에
묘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우리 말해야 돼.
빅헤드 형 메르시. 빅헤드 형 메르시.
아, 빅헤드 야타를 시킬.
오호.
아, 근데 빅헤드 이거 아니 근데 이게 맵이
아니야?
야타를 좀 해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야타를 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브리기테가 있네?
브리기테! 빅헤드님 브리기테!
아니 몇 번 수정하는 거야 좀.
브리기테가 있네.
음.
그래, 우리 아나 밴도 당했는데. 아나 밴도 당했는데.
맞아? 브리기테 정도는 뭐 어?
사라까지 밴 있고 마지막 오라가 밴 없어요.
오라는 끝나니까 경기가 어차피.
아, 아깝네.
아,
일단 저, 일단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
어? 준비됐다 했는.
아, 아 참을게요.
잠시만요.
<laughs> 아니, 어- 어차피 이거 게임 로딩 할 때 원래 화장실 갔다 오는 거 국룰 아니?
음, 음.
좀 빨리 갔다 오셈.
음, 갔다 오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픽 시간도 있고.
음.
음.
오케이.
오리사 오리사 반피.
뒤에 뒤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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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디엠에이 디엠에이 디엠에이.
포인트 포인트 메이 소개픽.
보냈고.
나이스! 이것이 팀워크!
잘하고 있다.
호호, 대체 뭐야 이거.
아, 이거 봐야 돼.
이거 진짜
이거 봐야 돼.
오호.
이거 그 연계, 그거 연계.
맞다 맞다 여기 맞다. 와.
야.
이제
지원.
와.
이제 다음 우리 밴 픽이다. <laughs>
오케이, 이제 이거 내가 불이하고.
닥터준님 잘 가세요.
음.
에?
힐러 유배 당첨될 것 같은데.
아, 나 브리기트로 보냈네.
음 맞네 맞네.
아, 잠깐 오 세트는 그 아무런 것도 없어?
아, 닥터준님 브리.
네.
제가 탱 할게요.
와, 오 세트는 아무런 제재 밴 픽 없이 그대로 안 돼?
그러면 아 이, 이 이거 따야 되는데.
아, 그러면
여기 따야지 안산저격수님.
세트까지 가겠는데.
여기서 무조건 이겨야 돼.
그럼 오 세트에 가면은 거의 그냥 열심히 싸워도.
져야지.
아니야, 할 수 있어.
와, 와, 이벤트 이벤트.
아, 오 세트
이벤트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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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가면 잘, 잘 들어.
침착해봐 침착해봐 침착해봐.
오케이 오케이.
아, 침착해.
어, 이벤트, 이벤트.
오 세트 가면 우리가 지는데 사 세트에서 이기면 돼. 아직 우리 할만해.
오케이. 맞아 할 수 있어.
할만해. 화이팅.
오 세트에서도 이길 수도 있어.
어, 맞아. 그거 어쩔 수 없어.
이야.
오케이, 까비 까비 까비.
아쉽다 아쉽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전력전으로 가는 건가?
음. 오야.
비비기?
비비기? 비비기? 아.
까비.
까비 까비. 음.
다음 판에 확실히 이겨봅시다. 그래도 할만하거든요.
맞아 맞아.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서로 간에 확실하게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그 봉인 해제하고 들어가는 거 맞나요?
봉인 해제. 힐러 고정도 없고 안산저격수 이태준 본인 포지션 갈 수 있고 진검승부 아 근데 진짜 결승전답게 어떻게 또 이거를 풀세트를 왔어요 또.
어, 오케이. 없어요. 갈 수 있고 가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오네요. 어, 이걸 이렇게 오네요.
와 이걸 아 대단하네요.
네.
예요.
할 수 있죠.
그럼요.
충분히 가, 충분히 가능.
음.
그래 여기까지 왔어.
맞아.
여기까지 온 것도 잘한 거예요.
맞아.
네.
아니, 티어 차이가 많이 나요 생각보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네.
앞에 거는 다 잊어버리고 여기서 진짜 빡겜.
맞습니다. 단 한 세트에 여러분
오백만 원. 오백만 원 방.
갑니다. 오백만 원 방 갑니다. 준비 완료 사인을 저희 피디님이 주셨습니다. 자, 마지막 오늘 결승전 경기 준비됐는데요. 결승전 경기 지금부터 바로 가보겠습니다.
해보자 해보자.
고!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박터준님 소고기 먹으러 가자.
화이팅.
위도우 막아.
둔피 둔피 돼? 태준님?
아, 두
기겁을 하, 기겁을 하는데?
진짜 못하는구나. 어, 심각한가 보네.
어. 어.
음.
오케이, 바로 아- 바로 한 방에 알아들었어.
반성 뭔데?
오케이.
<laughs>
아, 너무 기겁했나 미안해요.
파이팅, 이길 수 있어.
어 죄송.
아마 상대
자,
네, 화이팅.
화이팅! 상대 둔피 나오면 왼쪽 이 층으로 일단 올라갈 거야. 둔피들 많이 올라가는 곳.
네.
위도우한테 훅 샷 따이는 거 조심.
어 이거 그래 최대한 어.
어 위도우 헤드.
와 바로. 어 뛴다 뛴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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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최대한 이거 지용짐을 뛰어서.
후배, 후배,
어 지용짐을 껴서.
방벽 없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위도 왼 오른쪽 왼 오른쪽.
위도 오른쪽이래요.
오케이, 확인.
어, 확인. 오른쪽 메르시랑 같이.
아, 저 못 지웠다. 아, 내가 잘해야 돼.
해볼만해, 해볼만해. 오, 나이스.
성강 빠짐, 성강 빠짐, 성강 빠짐.
확인.
어, 어.
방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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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터짐, 방벽 터짐.
약간 뒤로.
어, 뒤에 호그, 호그 돈다.
방벽 좀 크게 채울게 해서.
위도 위치 좀.
오케이, 오케이.
아직도 오른쪽? 아, 나 그냥 나 끌려가지고 죽었다.
어, 오른쪽, 오른쪽.
맥크리 컷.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카, 맥크리카,
어,
아, 맥크리.
맥크리카.
nice!
어.
갈고리 빠짐.
죽었어? 나 힐 없어. 근데 잠깐만. 어떡하지? 잠깐만. 힐해, 힐해.
Nice!
거점 먹는 중.
나이스!
거점, 거점,
나이스.
어, 잠깐만.
거점, 거점, 거점 먹는.
Nice!
해볼만해. 안 돼! 오케이.
딜각을 보여주면 안 돼.
나 가고 있어, 나 근데.
아예 딜각을 보여주면 안 돼.
어, 어.
음.
나 가고 있어. 좀만 뒤로, 좀만 뒤로.
아, 옆에 호그 돌았어요. 옆에 호그 돌았어요.
아, 너무 아프다.
어,
왼쪽에 호그.
어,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반벽 쪽으로 아예 나갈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거.
어, 전혀 안 나가는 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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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재웠어? 호그 재워놨음?
어, 어.
훅 샷 조심, 훅 샷 조심.
응.
아, 이거를 때리네?
어,
오, 오,
예.
네. 확인.
아,
상대 오른쪽에 위도우.
오케이, 오케이.
케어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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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어, 어, 하고 있어.
호그 잡았어.
아, 이걸 피해.
우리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아니.
메르시 컷. 아니다, 위도우 컷.
오케이, 오케이.
푸시할게요, 푸시할게요.
힐 밴! 우리 다 힐 밴!
뒤쪽 위도우 봐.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밀어, 밀어, 밀어.
어, 우리 다, 우리 다 힐 밴!
밀어, 밀어, 밀어.
토르비욘, 토르비욘 왼쪽에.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레킹볼, 레킹볼.
아, 된다.
레킹볼 힐 밴.
레킹볼 확인. 됐다.
오케이, 이제 뒤에서, 뒤에서.
어.
사분이.
어, 오케이.
레킹볼 어디 있어요?
레킹볼 빠졌음.
레킹볼이요?
이쪽으로 빠졌음, 아예.
빠졌어요. 네.
어, 뒤에서 치는 거 조심. 낙사.
그리고, 어, 어.
위도우요.
와.
아니, 할만해.
저,
하분.
아, 이거 뭐야? 왜, 아, 위도우 여기 있어?
아, 네, 방벽.
뒤에, 뒤에, 뒤에 윈스턴.
아,
뒤에 윈스턴이 무는 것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어.
아, 근데 이게, 아, 근데 이게,
아니, 할만해.
킹만.
아, 제발.
혼자였어, 혼자.
아니, 이게,
달려갈게!
와.
젠장!
까비, 까비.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은 맥크리가 근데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다.
아깝다. 음.
어, 착각이 엄청 좁아.
어, 맥크리도, 아, 맥크리도 그 돌아야 되네.
위도우 때문에. 나 맞다고 해볼까? 아니면 겐지?
저렇게 하면. 그냥 이거 다 들어가는 조합 아니면 안 돼.
음.
루시오, 루시오 모이라, 루시오 모이라.
아, 루시오, 루시오로 해. 네. 지금 위치 확인하고.
위도우, 레킹볼, 메르시.
우와, 네.
시그마예요. 레킹볼 시그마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가능한가? 지금 가능한가? 맥크리 쪽 가능한가?
오케이, 이석 켰음, 이석 켰음.
가자, 가자, 가자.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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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맥크리 쪽 빨리.
아, 헤드.
맥크리.
아, 그
아,
아, 뭐야.
오른쪽 위에 위도우 프리 딜.
아, 나 진짜.
위도우
윈스, 이거 쉬었다가요, 쉬었다가요, 쉬었다가요.
어.
네네, 쉬었다, 쉬었다가.
나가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나가지 마요.
지금 좀 들어가도 되지 않나?
야, 왼쪽에 맥크리
됐어, 들어가자.
어.
사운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여기, 여기.
이속, 이속, 이속.
맥크리 컷, 맥크리 컷.
하모니.
어, 오케이, 차분히.
위도우 위치 확인하고.
모이라 시프트 빠졌어요.
위도.
어, 거기 뭐, 드디어 나와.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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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도 내가 보러 갈게. 위도 내가 보러 갈게.
어.
기다려봐.
아, 아이고, 어.
안 보여.
어.
메르시 필 컷. 위도 보는 중.
나와야 돼. 나, 나, 나와야 힐 줄 수 있어.
할만해. 위도 봐봐.
아, 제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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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야 컷.
위도 컷.
위도 위도 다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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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시그마 시그마 거점에 시그마
위도 잡았어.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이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거점에 시그마 거점에 시그마.
나이, 나이스.
어.
우리 힐러가 없어, 근데? 천천히.
어, 잠깐만, 잠깐만. 나 갈게, 나 가고.
힐러 지금 왔어, 지금.
레킹볼이에요.
응?
힐
그냥 비비러 온 거야.
나이스.
가능?
어, 됐어, 됐어, 됐어.
위도우 까비.
잠깐만.
아이고.
위도 내가 봐줄게. 위도 내가 지금 끝까지 맞게 할게.
위도우 정면.
레킹볼님 웬만하면 거점 봐줘.
네네.
오케이, 위도우 위도우 상대 오른쪽이요.
위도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어.
레킹볼?
네. 어, 이거 뭐임?
레킹볼 떠는 중.
상대 위도우 공이요.
아, 나 죽는다. 안 죽었다.
죽었어요?
어떤 먹혔다. 아이고.
아이고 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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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좀 있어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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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까비 까비. 겐지 뻥 조심.
먹혔다.
응?
아, 나 너무 물리는데?
거점 거점 거점.
윈서, 윈서 뒤에, 윈서 뒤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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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아,
힐 바꿔가, 힐 바꿔가. 위.
메시 보는 중. 할만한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만한데? 궁 쓰면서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킬 중.
궁 쓰면서 해보자.
맥크리, 아니, 메르시 컷.
맥크리 맥크리 바로 맥크리 바로 맥크리 바로 맥크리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 컷.
오케이, 오케이, 실프 나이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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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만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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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위도, 위도, 위도 필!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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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위도 컷, 위도 컷!
나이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
나이스!
오케이 빼빼빼빼.
뒤로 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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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뽕이 살아 뽕이 살아. 어
뭉이, 뭉이, 뭉이 살려, 살려, 살려.
보스
위도 위치 좀.
위도우 오른쪽 위.
예.
안 보여. 오른쪽
아,
보는 중
위, 오른쪽 이 층, 이 층, 이
오른쪽이, 오른쪽.
보는 중 보는 중. 위도 보는 중 위도 견제 중.
층, 이 층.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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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컷 메르시 컷.
Nice, nice, nice.
컷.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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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컷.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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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겐지.
시그마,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다운 시그마 다운 시그마 다운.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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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어.
아, 앞에 나가서 따이면 안 돼.
어 막턴에 이게 융화가 차요.
네.
융화 먼저 쓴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결정타로 비트를 쓰는 거예요. 융화 먼저 쓰는 거예요.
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 제, 절대 버텨, 절대 버텨.
이거 타이밍 줘요? 타이밍.
상대 왼쪽에 레킹볼 우리 지금.
아니다 기다려봐. 이거 체력 부족하면 그냥 비트 먼저 써. 비트 먼저 써.
이거 뭐,
나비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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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내가 봐줄게. 위도 내가 봐줄게.
아, 나 이거.
이거 레킹볼 거점, 거점, 우리 거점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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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봐야 돼, 거점, 거점.
좀 봐줘라.
오케이, 거점 가는 중.
우리 지금 힐러들끼리 버티고 있어,
초계필, 초계필, 레킹볼 초계필.
와, 나 낙사!
최대한.
아, 나
어, 이거
아 해킹.
죽었다.
아이고 손보라. 한 턴 더 한 턴 더 한 턴 더.
아이고 이거 집중했어야 되는데.
천천히 천천히 한 턴 더.
어,
와, 뭐야. 아니, 씨발, 너무 잘 쏘네.
오케이 이속큐 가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거 천천히 들어가면 돼.
이속, 이속 말해주세요.
오케이 차분히.
제가 해드릴게요.
지금? 지금?
지금?
가자 아니야.
오케이 go go go.
아, 어, 어,
오, 위도우만 봐주세요. 위도우만.
루시, 루시 개피, 루시 개피.
루시오 필 루시오
아, 뒤에, 나 뒤에! 아, 진짜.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아니,
너, 너 위에 있어?
루시오 필
너무하네, 진짜. 아, 한번, 한번.
아이고 내가.
루시오 필 님들 루시오 필 포커싱 좀.
아, 나,
루, 루시오 풀피, 루시오 풀피?
못 봤다.
아 포커싱. 아
아, 너무 아깝다. 이거 가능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이거 좀
아니야?
아, 해킹 당함.
빨리 가면
아이고.
아이고야.
아, 근데 너무 물린다 내가.
아!
잘했다.
아, 그래도 잘 싸웠다. 이 정도면 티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잘 싸웠다 이 정도.
지지.
네, 잘 싸웠어요. 아깝네. 까비 까비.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네, 수고 수고.
아, 그래 진짜 아까워.
고생하셨어요.
아깝다 아깝다. 저게 거의 금화가 네 명이라 이 정도면 잘 비빈 거예요.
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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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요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너무 딱 잘 문다 쟤네가. 아,
음, 아쉽긴 했다.
음 맞아. 맞아. 아, 진짜 고생하셨어.
아쉬워 아쉬워. 그래도 잘 싸웠어 잘 싸웠어. 진짜 잘했어.
잘 싸웠어.
음.
박빙이었어 박빙.
잘 싸웠어.
음.
제 인터뷰가 준비가 됐습니다. 너무나도 아깝게 준우승한 어, 지금 에어컨 팀의 이태준 팀장과 저희가 잠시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태준 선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자, 이태준 선수 안녕하세요.
안 들리시나요?
소리 들리나요?
안녕하세요.
들립니다. 안녕하세요.
태준아 안녕하세요.
아니, 말
있나요? 없으면 잠시 후에 봐요. 네.
아니 말하고 있는데
힘든 시간이에요.
네, 그럼요.
왜냐면 가장 아프게 지고 나서 이럴 때가 진짜 사람 진짜 막 힘들거든요.
아니 말하고 있는데 아니 말하 아니 말하고 있는데
이런 거 잘 아시잖아요.
그 아픔을 알죠. 뭐 그때 아픔에 비하면 물론 스트리머 대전이니까 좀 낫겠지만.
아니 안 아파요.
아주 알죠.
아니 안 들.
네.
뭐 준우승도 근데 저, 정말 잘한 거기
저기요.
네.
때문에 여러 가지 대처하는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도 정말 뛰어났었고요.
안- 안 들려요?
맞습니다.
네, 잠시 회복 중입니다.
저기요.
그렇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들리네요, 들리네요.
소리가 좀 작은데
네, 조금 작아가지고.
아, 작아요? 소리가?
어? 아, 지금 되네요, 지금 됐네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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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어이구.
준우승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박수 저희가 박수 박수 부대 보내드려요.
네, 다 같이 박수!
박수 부대. 박수 부대.
예?
이 등도 잘한 거야.
그럼요.
이런 명언 있어요. 제 친구가 네. 만든 거거든요.
아, 이 등은 뭐 아니, 이 등은 뭐 없나요?
자, 이 등이요?
예.
드렸잖아요, 지금 박수.
저희 스태프분들과 함께 열 명이서 박수 쳤잖아요.
아, 박수. 아.
네.
박수랑 저희가 권한 하나 드려요. 다음부터 이제 방송할 때 오버워치 스트리머들한테 준우승이라고 달아놓을 수 있게끔 저희가 그 권한 드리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웃어도 웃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느끼고 있는 그 감정 그대로 얘기해 주세요.
아...
어떻습니까?
아, 일단 근데 솔직히 말하면 진짜 잘 버텨줬어요, 저희 팀원들.
네.
예.
그건 맞습니다.
예, 진짜 너무 잘 버텨줘가지고 솔직히 오히려 어 너무 감격스러워요. 예, 팀원들이 이렇게 아니, 이렇게 또 어, 제가 이렇게 이끌고 이렇게 여기까지 와줬다는 게 아, 너무 고맙고 뭐 저는 사실 오늘 기분 좋습니다.
어, 네.
예.
아, 기분 좋은 거 맞죠?
예, 맞아요.
저희의 박수면 충분한 거 맞죠?
아니 근데 진짜 뭐 없어요? <laughs> 아,
<laughs> 근데 정말 웃음의 의미는 정말 뭐 없어요.
예, 예.
<laughs>
어, 예.
태준아, 진짜 뭐가 없어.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오늘 좀 하면서 솔직히 좀 게임하면서 가장 좀 재밌었던 장면이 있다면요.
아, 일단은 사실 원래 처음부터 이 이제 공방신과 아이들 팀이랑 붙을 줄 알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사실 저희가 공략한 대로 너무 잘 풀어 나갔기 때문에 너무 너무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예, 왜 마무리는 뭐 어쩔 수 없이 저기 뭐 안산 스나이퍼 때문에 뭐 좀 게임이 좀 터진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뭐 제가 솔직히
네.
왜 못 이겼어요?
위 아니 어떻게 이겨요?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어떻게 아니 뭐 못 아니 어떻게 이깁니까?
<laughs> 이태준 잘 쏘잖아요.
아니, 그래도 이태준 하면은 에프피에스의 그런 레전드 중에 한 명인데 안 돼요?
아, 다 지나갔어요. 한때 지나.
아, 인정할 줄 알아야 더 크는 건데.
네.
그렇습니다. 오늘 설마 이거 인터뷰 끝나자마자 빡종하는 거 아니죠?
잘 건데요? 갈 거예요. 네.
<laughs> 왜 자여서 방송해야죠.
<laughs> 아, 아, 뭐. 잘래요, 그냥.
이런 걸 이겨내야죠.
아, 그냥 잘래요. 아.
<laughs> 아이고, 우리 태준이.
아, 예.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괜찮은 척하는 게 되게 힘들 거예요.
주무셔야죠. 아, 그럼요.
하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너무, 아, 근데 솔직히 너무, 솔직히 말해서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나, 다음에 또 이런 자리가 있었으면은 또 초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말 재밌게 잘했습니다. 우리 팀, 그 에어컨 팀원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어, 오늘 뭐 인터뷰까지.
하, 씨.